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저는 오늘 남자는 눈, 여자는 공상을 굶겨라. 남자는 눈, 여자는 공상을 굶겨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유례없는 고통과 질병의 시간, 어려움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고난 앞에, 이 질병 앞에, 이 바이러스 앞에 우리의 어떤 모습을 점검해야 될 것인가, 그런 의미로 일곱 가지 deadly sin, 치명적인 죄악, 기독교 공동체가 그동안 일곱 가지를 죄악으로 여겼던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오늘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탐색, 교만, 질투, 탐심, 분노, 나태, 허영, 탐색, 우리가 마지막 탐색을 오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예, 탐색, 정욕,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데 lust라는 단어를 씁니다. 육욕, 정욕, 강한 열망의 그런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탐색이라 정욕이라 하면 성에 대한 집착하는 삐뚤어진 욕구이지요. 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하나님의 선물 아닙니까? 그런데 이기적인 욕망으로 그것을 채우려고 할 때 끔찍한 죄가 되고 바로 그것이 탐색, 정욕, 치명적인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내 안에, 우리 안에 있는 탐색, 탐색, 정욕, 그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성을 팔고 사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세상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는 매일 그런 문화 속에 노출되어 살고 있고 성의 윤리와 도덕이 한참 무너져 내린 지 오래이지요. 동성애에 반대하는 사람은 편협한 사람으로 인권의 이름으로 동성애는 이미 보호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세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재해석해 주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예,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을 새롭게 해석해 주신 말씀인데요. 당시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을 보여지는 행동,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포괄적으로 말씀해 주셨지요. 살인, 간음, 이혼, 맹세, 복수, 이웃사랑. 그것은 드러나는 것만으로 판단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율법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조금 더 심도 있게 무엇보다 마음을 통해서 죄의 악을, 죄를 판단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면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당시 바리새인들은 십계명 중에 특별히 간음하지 말라, 이것을 계명의 몸으로 드러나는 외형적인 문제로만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의 문제로 이 부분을 보셨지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을 지킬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요, 동반의존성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당연히 받아야 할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 돌봄, 이것이 부족해지는 경우에 생기는 현상이 동반의존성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에게 받지 못한 사랑, 관심, 애정, 그것이 마음의 빈자리로 남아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빈자리를 채우고자, 대체물을 찾고자 하다 보니까 중독 현상이 일어났고, 그 대체물을 성적인 것으로 삼으면 성중독자, 알코올로 삼으면 알코올 중독자, 노름으로 삼으면 노름 중독자가 되는 것이지요. 모든 동반 의존자가 성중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중독자들 대다수를 살펴보면 동반 의존성, 그러니까 어렸을 때 받지 못했던 사랑, 누군가에게, 부모님에게, 가족에게 받아야 될, 남편과 부인에게 받아야 될 그 사랑, 그 채워지지 않는 빈 자리를 다른 것으로 채웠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의 공허함을 성적 욕구로 대체하려는 것이지요. 그래서 병적, 역기능적 가정이 성중독으로부터 나오기가 쉬운 것입니다. 상한 감정, 상처, 죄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이 성에 무섭게 몰입해 있을 때 결국에는 우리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이 머무셔야 하는 우리의 마음의 자리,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보혈, 또 성령의 임재로 가득해야 될 우리의 마음이 헛된 것들로 가득 차게 되고 결국에는 그것이 우상숭배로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예, 잘 알고 있지요. 오늘 본문 말씀 남자와 여자 이렇게 나눠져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성은 결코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예배 가운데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잊지 말아야죠. 성적 탐닉에 빠질 때 우리 뇌는 기억 상실증에 걸리는 것 같, 것 같다, 이렇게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탐닉에 빠지다 보면 영원한 것이고 참되, 참된 것이 무엇인가를 망각해버리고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오늘 첫 번째로 탐색, 남자는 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십팔 절 우리 말씀 같이 합독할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그러니까 간음은 실제적으로 몸으로 하는 것도 간음이지만 마음으로부터 여자를 볼 때 음욕을 품으면 그것이 바로 간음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남자들을 향해 겨냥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는 남성 우월주의 사회, 그런 문화 속에 있었기 때문에 여성들이 간음을 한다는 것은 거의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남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음란한 눈으로 이 바라보는 것, 그것이 간음이다. 여자들을 쳐다보는 것, 음란한 마음 가지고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간음이다 라고 말씀하신 말씀이지요. 예수님은 모든 남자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을 정확하게 보고 계셨습니다. 알고 계셨지요. 남자들은 시각적인 그런 자극에 민감하지요. 남자들은 보는 것에 약합니다. 예, 여기 계신 남자분들은 어떠신가요? 별로 남자분들이 지금 많, 많이 계시진 않지만, 네, 어떻습니까? 맞는 것 같습니까? 시각에 민감하지요. 눈을 통해 성적 타락, 음란, 탐색에 들어갑니다. 눈이 마음을 끌고 가는 대로 내버려 두면 결국에는 눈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병들게 된다는 것이지요. 눈을 통제하지 못해서 멸망, 심판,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성경의 사사 삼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사 삼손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셨어요. 정말 천하장사와 같은 큰 힘을 주셨고 나실인으로 그를 택하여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지요. 그런데 이 사사 삼손은요, 열두 번 이상을 보다, 보다 라는 단어를 삼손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삼손은 보는 것에 약했어요. 잘못된 것을 보고 그 마음을 내어줌으로 인해서 망한 인생이 바로 삼손이었다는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이 눈을 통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삼손, 그러니까 사사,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택하여 부르시고 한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로 세우, 세워주셨는데 그는 그만 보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 버렸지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는 대로 그는 끌려갔고, 보는 대로 범죄했고, 보는 대로 그는 자신의 마음을 내어주다가 결국에는 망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모습이 어땠습니까? 두 눈이 뽑혀서, 이것도 이 성경이 특별한 의미를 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눈으로 망한 인생, 두 눈이 뽑혀서 마지막에는 그나마 예, 원수들과 함께 죽는, 예, 더 귀하게, 더 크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었던 삼손, 그가 보는 것에 그만, 탐색에 그만 그의 삶이 망해버린 것이지요. 이와는 반대로 눈을 잘 지킨 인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중에는 큰 은혜를 받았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욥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욥을 순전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자랑하셨습니다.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욥은 자신의 눈과 약속했대요. 그래서 처녀를 음란한 마음으로, 탐색의 마음으로 처녀를 바라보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했다는 것이죠. 욥기 삼십일 장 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그러니까 욥은 늘 마음을 눈이 가는 대로 마음을 내버려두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눈을 바로 지킬 때, 남자들은 특별히 탐색으로부터 눈을 지킬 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지켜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특별히 남자분들, 저와 여러분이 어떤 것을 보고 계십니까? 어떤 것을 많이 보고 계십니까? 이것을 예배 시간에 점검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통계에 의하면 남성 중 십 퍼센트 정도가 욥처럼 잘 자신의 마음을 지킨답니다. 눈을 지킨답니다. 그런데 십 퍼센트 정도는 정반대로 삼손의 길을 간다는 것이죠. 문제가 심각해지는 중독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 정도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욥처럼 마음을 지키고 눈을 지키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의 가정과 일터, 우리의 삶의 자리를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티비나 영화 등 온갖 세상의 문화를 보면 성적인 노출이 일상화되었습니다. 자동차를 파는 곳에도 보면은요, 예쁜 여자가 예, 짧은 치마를 입고 차 옆에 이렇게 서 있지요. 노출 문화가 너무나 익숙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보면서 또 자연스럽게 봐요. 얼마나 거기 익숙해져 있으면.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삼손입니까? 아니면 욥입니까? 예수님께서 탐색을 이기기 위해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볼까요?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이 말씀이 실제로 눈을 빼버리거나 손을 잘라내는 말씀이 아니지요.
그만한 결단, 그만한 실천, 그만한 각오를 가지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요, 역사적으로 보면 실제로 기독교 역사에 이 예수님의 말씀 듣고 스스로 거세한 사람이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의 오리겐, 아주 유명한 교부 철학자입니다. 이 오리겐은 예수님의 이 명령을 듣고 스스로 거세를 했어요. 젊어서 십 대 때 거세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이 저작물들을 남기면서 교회사에 잊혀지지 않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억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리겐처럼 저와 여러분이 거세하거나 눈을 뽑거나 팔을 잘라낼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만한 결단을 가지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만한 결단과 각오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탐색을 이기는 성경적인 방법이 바로 그러, 그러한 것이지요. 또 어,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다시 말해서 이 말씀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보는 것을 죽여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보는 것을 굶겨 죽여야죠. 잘못된 것을 보는 것을 굶겨야 합니다. 금식해야죠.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남자분들은 보는 것을 굶겨야 합니다. 잘못된 것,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을 통해 영화를 통해 음란물들을 접근하는 것들을 굶겨 죽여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그런 각오가 있고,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속에서 그런 결단, 그런 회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탐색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성적 문제로 한번 실패했던 목회자 아닙니까? 그래서 클린턴 대통령이 르윈스키 성추문 사건에 있을 때 이 클린턴 대통령을 여러 차례 상담해 줬던 목사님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입니다. 그, 그 이후에 오랜 시간이 지난 이후에 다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자신의 과거를 고백하며 많은 사람들, 쓰러지고 넘어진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는 사명을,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목사님인데요. 이분이 쓴 책 남자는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가 라는 책을 보면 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남자가 성적 유혹을 통제하는 능력을 얻는 중요한 방법은 무엇이냐? 남성들과 깊은 우정의 관계를 쌓으면 이 성적 유혹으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다고 이 목사님은 주장합니다. 그리고 많은 일예를 그 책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과 뭐 이 뭐 동성애가 아니라요. 남자들끼리의 끈끈한 우정, 또 건강한 이런 관계들을 맺어나가면 이 성적 유혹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특별히 아버지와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일반적으로 남자가 이 아버지와 건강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은요, 성적 유혹에 잘 넘어지지 않는데요. 신기하죠? 근데 그게 통계조사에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책을 보면. 그래서 아버지와 허심탄회하게 친구처럼 지내는 아들, 그런 경우에는 쉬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오늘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혹시 아버지와 관계가 좋지 않은 분들, 방법이 있습니다. 진짜 아버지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만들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건해지면, 건강해지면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남자들끼리는 남자 교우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어나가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신앙생활이요? 참 감사한 거예요. 우리 교우들을 만나서 남자들끼리 서로 건강한 관계 맺어나가고 목장을 통해서 서로 마음을 오픈하고 또 함께 고민과 아픔을 서로 쉐어하며 나아갈 때 건강하게 세워진다는 것이죠. 탐색으로부터, 정욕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시간들을 잘못된 곳에 쓰지 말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탐색, 정욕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 내가 쓰는 시간들을 더 교우들과 교제하는 건강한 우정을 만들어 나가는, 건강한 신학을 만들어 나가는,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해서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쓰임받겠다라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제 남자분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자, 이 탐색, 여성들의 친밀함에 대한 굶주림을 죽여야 합니다. 오늘 이십팔 절 예수님께서는 남자들에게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이것을 여성들에게 이렇게 바꾸면 좋겠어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남자를 떠올리며 욕망을 품는 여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음욕을 품고 남자들은 바라보는 것 대신에 여자들은 남자를 마음속으로 떠올린다는 것이죠. 공상으로 마음속에 이렇게 떠올리는 것 자체가 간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남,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사회였기 때문에 여자들에게 간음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불가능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지 않으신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여자들에게 적용하자면 그렇습니다. 여기서 떠올리며 라는 단어, 예, 음욕을 품고 떠올리며 이런 단어가 중요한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들은 보는 것이 약하지만 여자들은요, 마음의 눈이 약하고 귀로 듣는 것이 약합니다. 그래서 듣는 것에 쉽게 자극이 되지요. 여자들은 상상, 생각, 공상, 정신적인 외도, 이것이 성적인 죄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지요. 여자는 생각, 정서, 상상을 지켜야 합니다. 여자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아껴주는, 그리고 돌봐주는 사람에 대한 갈망이 모두가 있지요. 아버지나 가족들에게 받지 못했던 그런 굶주림, 그런 외로움, 그런 상처, 그것이 심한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굶주림이 나를 조금만 챙겨주는 사람을 만나면 성적인 상상으로 발전하고, 그리고 그것이 결국에는 성적 욕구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 여, 여자 교우들 어떻습니까? 저는 남자라 잘 모릅니다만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죄가 인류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이후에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죄가 들어온 다음에 가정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죄가 들어온 이후에 각 가정의 모습, 남녀, 부부의 모습이 그러하다는 것이죠. 너는 남편을 원하고, 이 원한다는 단어가 퇴시카라는 그 히브리어인데요. 지배하다, 또 강렬히 욕망하다, 간절히 사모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부인들이, 와이프가 남편을 간절히 내 마음대로 지배하고자 하는 것이죠. 간절히 내 뜻대로 원하는 대로 예, 남편들을 그렇게 뜻대로 이끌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죄가 들어간 가정에서는 결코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문제는 남, 남편이, 남자가 호락호락하게 여인들의 말을 듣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으로, 무력으로, 재력으로 아내들을 제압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각 가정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이 부부관계가 그런 관계들 속에 있기 때문에 부부간에 정말로 영혼, 마음을 깊이 나누는 친밀함이 없기 때문에 여인들이 마음속에, 부인들이 마음속에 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허전함이 결국에는 나를 조금 더 위로해주고 나를 조금 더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오픈이 되어서 결국에는 탐색, 정욕, 간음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정서적 공허함, 남편으로부터 따뜻한 사랑을 받지 못하는 그런, 어, 허전함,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물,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그래서 상상에 빠지게 되고 그 상상이 결국에는 현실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남자가 음란한 눈으로 여자를 바라보는 것이 간음이라면 여자가 남성과 정서적인 친밀함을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또 외도, 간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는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죠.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새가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은 그냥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새가 우리 머리 위에서 집을 짓는 것은 우리가 의지적으로 못 짓게 만들 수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정말 유례없는 고통의 시간, 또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잖아요. 이 시간이 우리에게 꼭 유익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시간 나 혼자 보내고 가정에서 보내고 그 전보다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교회도 모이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때 나의 믿음, 나의 신앙 어떠한가, 특별히 이 탐색, 정욕 이 부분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하셔서 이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다시금 결단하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눈을 뽑아버리거나 손을 잘라내버릴 그런 각오를 하라 말씀하셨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런 각오로 하나님 앞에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굶주림을 사랑, 물질, 성적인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로 채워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성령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일터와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배 가운데 내 안에 있는 정욕, 탐색 어떤 것이 있는가 점검하시고 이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금 오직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임재하시기에 합당한 마음밭이 되겠습니다. 라고 나아가는 복된 은혜의 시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